오빠잖아.
동생인지 어떻게 알아요?
오빠 같아.
예, 그거 맞아요.
짠!
갱. 네, 반갑습니다.
짠!
짠.
너무 좋다.
형님 물?
예?
물?
아, 물밖에 안 주는데?
저 소주야?
아, 물밖에 안 주는데.
에이, 존나 맛있는 건데.
네? 아, 무슨 갑자기요?
어떻게 저거.
모여서 가볍게 먹고 아침에 산책 가고 막 그런 데도 많더라고.
근데 그게 안 되고 사고가 많이 나니까.
소규모.
바래다 주고 가기가 쉽지. 대정은
대정은 애월 쪽으로 넘어가야지.
나 좋아. 나 좋아요?
차 안 가지고 왔어. 어차피 내려다 주고 올라타는 거, 평화로 올라타는 게 가깝잖아.
너 좋아해. 오늘부터 일이야.
무슨 소리야?
아니 우리는 동식이 그렇게 안 키우는데 도대체 쟤를 왜 이딴 식으로 키운 거야 도대체? 그건 강한 게 아니지. 어? 뭐야 이거? 어? 야 누나야 목 돌린데 좀 나와봐라 이 자식아.
저건 할 수 있어. 지금 일어나서 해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해장은 뭘로 하냐면은 김치찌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짠.